집안 닦을 거야. 간다.
컷, 컷.
샷.
우리 1인칭 한번 해볼래요? 1인칭?
1인칭 어지럽지 않아?
너무 어렵죠?
아, 안 어지러워요. 사녹에서 하면 괜찮아요.
근데 1인칭이 완전 피지컬 싸움이라고는 하더라.
1인칭 모드.
다들 대회 연습하셔야죠.
대회 1인칭으로만 안 돼, 이제?
응.
대회 나갈 실력이 안 돼가지고.
내일 내가 1인칭 스쿼드는 처음이다.
이 집에 하나.
내 앞에 하나.
먹어.
와, 이게 안 죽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휴, 깜짝이야.
와, 형님.
어우, 깜짝 놀랐어.
와요, 앞에.
바깥쪽에 사운드 나.
컷.
나 수류탄 하나 깠어.
아, 바로 사망, 바로 사망인데?
수류탄 하나 깠어.
바로 사망이.
바로 3.
어, 있다. 사람 있는데? 여기 안에?
또 있네.
집 안에요?
어디에요?
어, 집 안에, 집 안에.
의동에 손대죠.
이게요.
와, 나 누웠다. 개피하지? 집안 개피. 피 닦을 거야. 피 닦아.
컷, 컷.
샷. 어, 뭐야, 나 수류탄.
어, 뭐야, 뭐야. 아, 형 먼저 살릴게, 형 먼저 살릴게. 두 번째 기절이라서.
어.
수류탄 또 맞았어.
뭐야?
<laughs> 뭐야, 나 메딕인데, 거의?
<laughs>
<laughs> 나 메딕인데.
메디! 메디 여기 환자예요!
메딕. <laughs> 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내가 살릴게. 너 저 파밍해.
아이.
정신 또 다 먹는다. <laughs>
<laughs> 아, 형님, 나이또! <laughs> 형님, 내 마음 알아주는 나이또! 아니, DMR 소음기? 데키? 어머, 나이또!
야, 슈사. 형 저거 캠 보고 있는데 너 표정 봤다. <laughs>
<laughs>
너 방송 아직 보고 있다.
아, 들켰다.
아, 봐야겠다.
<laughs>
형님이 좀 먹을 수도 있지, 임마.
<laughs>
<laughs> 아, 나이또.
제 손가락 졸라 빨라. 조심해야 돼.
아, 나 근데 상자 어딨어?
4000시간 고인물.
씨야, 기억이 안 나. 여기 죽였는데.
거기 있잖아, 여기.
어디?
너 주변에. 쪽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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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는데.
근데 먹을 거 없잖아, 얘.
아, 여기 있네. 아, 나 개버리판 될 건.
어, 여기 상자가 두 개 더 있는데?
<laughs> 그거 내가 죽인 거야.
어, 여기 먹을 거 많은데?
아, 나 남겨줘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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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<laughs> 아,
슈사, 그거 알아?
여기 안 걸리는데, 내가? 뭐?
사실 먹을 거 존나 없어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진짜
<laughs> 저 탐욕 저거 진짜 어떡할 거야.
<laughs>
진짜
저놈의 탐욕.
야, 저 탐욕을 어떻게 나한테 옛날에 막 M24도 막 갖다 받쳐주고 막 그랬었는데.
존나
<laughs>
우리 슈시가 변했어요. 우리 슈시가 달라졌어요.
형님, M24 먹었습니다. 드세요. 막 이러면서 와가지고.
우리 슈시가 달라졌어요.
근데 제가 원래 그런 놈인데 잘 보이려고 그런 거지.
<laughs>
그땐 잘 모르니까. 괜찮아. 나도 욕 많이 먹었는데. 난 남 죽어있을 때 템 먹는 사람이야. <laughs> 현이가 같이 한 거 보고 와, 이 형 진짜 고블린이네 이러면서. <laughs> 탐욕 쩌는 어.
죽었을 때?
슈다 개머리판 필요해?
어어.
애교 한번 부리면 줄게.
쉬워.
아, 마음에 안 든다 안 줘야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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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laughs> 어디 방송 중인? 방송 중에 욕을?
아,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아, 방금 안 줬으면 때렸다. 방금 안 줬으면 때렸어.
아, 이미 주먹은 나갔는데 내가 피했어.
<laughs> 때리니까 <laughs>
<laughs>
견문색이다 이 자식아. 어?
<laughs>
어디서
뭐야, 잠깐만.
나야, 나. <laughs>
아, 잘못 들은 줄 알았네.
양식.
앞에 사운드, 앞에 사운드, 165 방향.
응, 갈게요.
한 200 정도. 카고팔 사운드.
이게 1인칭은 사람들이 가끔 못하는 사람들 보면 앞만 보고 다니거든. 그러면 안 돼. 앞옆 뛰면서 뒤까지 다 좌우.
Alt가 뒤를 못 보네.
1인칭 시야 높여. 그러면 뒤. 아, 뒤는 못 보지. 1인칭 시야.
그니까 뒤 1층 시야 다 높여놨어. 아, 이거 숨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형님?
근데 먼데요?
여기 괜히 있다가,
여기나 이쯤인데? 아직 안 숨어도 될 것 같아.
여기 안 털려 있어, 지금. 아, 레드 존 맞을 것 같아.
너 그러다 맞는다.
아, 레드 존.
야, 여기 수류탄 하나 먹을 사람. 나 3개 있어. 4개 있어.
저 하나 먹을게 형님. 동하다 죽는 거 아니야? 우와!
와, 씨! 아! 진짜 바로 옆에 섰어.
거의 재난 영화인데?
설리 쪽이다.
우와. 1인칭으로 하니까 거의 전쟁 영화인데?
위쪽에도 있고.
확인. 190 방향.
Yes, yes.
양식 다 했어?
Yes, 양식 땄습니다.
210 방향까지 쪘다. 210 방향까지. 도로. 자기장 타고 뜬다, 한 마리.
오케이.
오케이, 확인. 2대. 네, 맞춰놨는데. 오우. 형님 너무 안쪽 같은데요?
내 쪽 자리 좋아요. 들어갈게. 한번
저 집 안에도 한 마리.
1등 각인데, 이거?
애들을 집만 놨으니까. 어이씨.
와, 다른 애가 쏘는데?
붕대 빨아.
다른 애가 있었네. 다른 애가 있네? 잠깐만, 빠져야겠다. 내 뒤쪽에 애들 쐈거든. 120? 온다!
양손 들어갈게요.
자기장 바깥에 있는데, 지금? 돌 뒤에 있는데? 와, 쟤 안 나오는데? 연막 같다.
지금 차,
나오겠다. 나왔다. 오른쪽으로 돌았어. 뭐 필요해요?
아빠 밖에, 나 도핑 다 없어.
구상? 도핑은 저도 에너지 드링크 두 개인데? 아, 이거 하나.
아, 됐어.
뒤에 있네, 다. 싸울 때 갈까?
아니야, 18명. 아직.
맞네. 야, 수다, 너 쪽 조심해야겠는데?
아래쪽 있다. 3대. 15.
머리를 한 대.
봤어요. 175. 175 바이디.
집 앞에.
집안에 하나.
9명.
집안에 개, 아, 바위 쪽 개피.
킬. 바위 개피. 바위 킬.
집안에 하나 더 있다. 집안에.
우측 뛴다. SW. 형 방.
확인. 천천히. 나 살릴 수 있어.
잠깐만.
아, 안 돼. 우리 홍경님 고맙습니다. 나 in circle이야.
뭐야, 왜 자꾸 쏘는 거야?
살릴 수 있어.
한 마리 기절. 아, 뭐야. 왜 이렇게 흔들려?
기절. 아, 한 명 더.
아, 에임 너무 흔들린다, 씨.
두 명 기절. 라스트 한 명, 라스트 한 명. 바위 뒤에. 나온다. 나이스!
아! 나이스!
5kill! 오호! 유후! 아, 이번 판은 제가 캐리했습니다.
나이스!